6월 10일부터 14일까지 열리는 애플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경쟁에서 뒤처진 애플은 이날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날 iOS 18을 공개할 예정이고 해당 체제에서는 생성형 AI 기능이 포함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애플은 시리 개건의 오픈 AI와도 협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플 AI 접목과 관련된 종목으로 언급된 6개 종목은 삼성전기, LG이노텍, LG디스플레이, BH, 덕산네오룩스, 이수페타시스가 언급되었으며 제가 좋아 보이는 종목은 영상 말미에 공개하겠습니다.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는 생성형 AI로 애플에 큰 기회가 있다며 생성형 AI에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지난달 중순 iOS에 생성형 AI 기술을 지원하기로 오픈 AI와 관련 계약을 맺고 iOS 18에는 오픈 AI의 챗봇 기능을 연결하는 게 계약의 핵심입니다. AI폰 기대감으로 애플은 올 최고 주가에 근접하였습니다. 애플은 음성비서 시리에 생성형 AI를 적용해 이용자와 대화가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세계 개발자회의는 향후 아이폰 판매 증가로 이어져 애플의 핵심 고객사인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 LG이노텍의 주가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대신증권은 LG이노텍, BH, 자화전자를 언급하였습니다. 관련 기사와 차트, 실적을 바탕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는 애플 WWDC 관련 기업으로는 LG이노텍, BH, 덕산네오룩스, 자화전자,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저도 공부용으로 물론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회의에서는 애플 비전 프로 언급도 예상됩니다. 관련 기사와 차트, 실적을 바탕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는 애플 비전 프로 관련 기업은 나무가, 롯데이노베이트, 포바이포, 핌스, 선익시스템, 덕우전자입니다. 저도 공부용으로 물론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추천 종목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